안녕하세요. 오늘 스크립트 데모에서는 첫 번째 function으로 어떠한 타겟 윈도우의 컨트롤을 리스트로 모두 보여주는 것과 두 번째 function은 그 컨트롤의 위치를 마우스 커서로 하나하나씩 찾아가는 그런 스크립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관심이 있으시면 계속 시청해주세요. 자, 스크립트 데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째 function은 에프원 hotkey를 누르면은 작동하는 function이고 두 번째는 에프투 키로 작동하는 function입니다. 자, 이 스크립트를 실행을 하고 일단 example로 무엇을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프원을 누르면은 제 사이트 윈도우에 있는 모든 컨트롤을 이런 식으로 리스트로 보여주는 거고요. 이것을 대략 tooltip으로 십 초 동안 보여주고 끄는 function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function은 이 타겟 윈도우의 컨트롤을 아까 보셨다시피 한 컨트롤을 하나하나씩 마우스 커서로 찾아가는 function인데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제가 사이트 이렇게 윈도우에서 작동을 하면 이런 식으로 마우스 커서를 보시면 어, tooltip과 함께 옮겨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EXC, exit 버튼으로 emergency exit를 만들어서 제가 exit 버튼을 누르면은 어, 취소하고 이 스크립트를 종료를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다시 어, 스크립트를 작동을 해서 이번에는 마이크로소프트 워드로 한번 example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스크립트를 실행을 하고 hotkey 에프투를 누르게 되면은 여기서 이렇게 리스트로 컨트롤 리스트가 뜨게 되고 그리고 이 컨트롤에 하나하나씩 찾아가게 되는 그런 어, 현상을 이 function 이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찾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. 자, exit을 해서 나올게요. 나오고 이 스크립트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째로 에프원 hotkey는 이 winget이라는 command를 사용해서 컨트롤 리스트, active window의 컨트롤 리스트를 이 clist라는 variable에다 넣고 그 clist를 tooltip으로 십 초 동안 보여주는 것이 끝입니다. 자, 에프투는 이 첫째로 그 에이치더블유엔디라는 handle to window 아이디를 어, 이 active window의 I, unique 아이디를 에이치더블유엔디라는 variable에 저장을 해서 똑같이 winget으로 어, 그것을 사용해서 그 컨트롤 리스트를 clist라는 variable에다 저장을 하고요. 그리고 이 밑으로 내려와서 loop을 하는데 이 loop은 어, 삼 초 동안 진행을 하고요. 이 sleep을 일 초씩 넣어서 total 삼 초 동안 하고 그리고 카운트다운을 하는데 이 tooltip에다 카운트다운을 하면서 이 C 리스트에 있는 컨트롤 리스트 컨트롤들을 모두 다 보여주게 됩니다. Tooltip으로. 자, 그리고 이 loop이 끝나면은 그 다음에 이 parse라는 function을 command를 사용을 해서 이 C list variable 안에 있는 컨트롤을 하나하나씩 보게 됩니다. Loop으로 하나하나씩 보게 되죠. 자, 이 parse는 line break로 하게 되고요. 자, 그러면 loop에 들어갈 때마다 첫째로 control get pos라는 command를 실행을 하는데요. 이렇게 해서 이 a loop field라는 그 제 control name을 이 control name의 포지션을 가져오는 건데요. 그래서 AutoHotkey 아이디 어, 에이치더블유엔디라는 제가 target window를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, 지정을 하고 그리고 con x y w h는 자, x는 컨트롤의 x좌표, y는 y좌표, w는 width, h는 컨트롤의 height입니다. 이 con x y w h라는 variable에 그 값을 다 넣게 돼요. 이 command가. 그 후에 마우스 move로 이 con x와 con y 이의 좌표로 이 마우스를 옮기게 되는 것이죠. conw하고 conh는 사실 어, 사용하지 않아요. 그리고 comment out 된 게 요것을 클릭을 해주는 건데 어, 이 컨트롤 클릭을 제 다음 tutorial에 배울 거고요. 자, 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tooltip으로 제가 보고 있는 컨트롤의 이름을 보여주고요. 일 초 동안 sleep을 하고 그리고 종료를 하게 됩니다. 자, 오늘의 스크립트 데모는 여기까지고요. 이 스크립트는 제 웹사이트에 있으니까 혹시 어떻게 찾는지 모르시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찾을 수 있으실 겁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